사면체의 전개도를 완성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 삼각형을 붙일 수 있는 모서리를 모두 쓰시오. 사면체니까 면이 모두 4개가 있어야죠. 그런데 지금 삼각형인 면이 3개가 있으니까 아, 이때 삼각형 하나가 더 필요하구나. 그런데 이 네 번째 삼각형을 붙일 수 있는 모서리는 어떤 모서리들일까? 모서리 AB, 모서리 BC, 모서리 CD, 모서리 DE, 모서리 AE 어떤 곳에다 붙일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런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교재 앞에 있는 이 전개도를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물론 사면체 전개도에 지금 일부만 주어져 있는 경우잖아요. 근데 얘를 점선대로 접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점선대로 접자, 점선대로 접자. 자, 이렇게 보세요. 만나는 모서리 찾을 수 있죠. 모서리 BC와 모서리 누가 만나요? DC가 만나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만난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모서리 BC에다가 면을 붙이거나 그러면 모서리 CD에다가 이렇게 면을 붙였을 때에는 다른 면과 겹쳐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이것을 통하여 아, 모서리 BC 여기다가 이어붙일 수 없고 모서리 CD 여기에다가도 이어붙일 수 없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이어붙일 수 있는 모서리는 어디가 될까요? 여기에 이렇게 이어붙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모서리 AB에다가 이어붙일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이어붙일 수 있는 곳은 이렇게 이어붙여도 좋죠. 얘가 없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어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모서리 DE 여기에다가도 붙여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그렇죠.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이어붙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서리 AE 이렇게 세 모서리에는 네 번째 삼각형을 붙일 수 있습니다.